10에서 20 이하예요. 20 이하. 그러니까 10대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80%가 모자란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예. 네네네. 네.
대부분 또 자기가 비타민 부족할 거다 하는 걸 알고 있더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알고는 있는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잘 먹고!
잘 살자!
안녕하세요. 의사딸 김지아.
약사 아빠 김태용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다른 비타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한국인의 80%가 이 비타민의 결핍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비타민이죠?
비타민 D.
네, 비타민 D입니다.
<laughs>
D. 그래서 이 비타민 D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텐데요. 비타민 D는 어떤 비타민일까요? 네.
비타민 D는 원래 뼈를 형성합니다. 칼슘하고 인하고 합쳐서 뼈를 형성하는데 꼭 필요하지만은 그 뼈뿐만 아니고 뇌와 호르몬과 근육, 전신을 아우르는데 꼭 필요합니다.
네, 이 비타민 D는 몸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비타민이라는 이름도 붙였지만 또 다른 이름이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우리 몸의 모든 장기에 이 비타민 D 수용체가 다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이 모든 장기들이 필요로 할 정도로 꼭 필요한 필수 비타민이 바로 비타민 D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인은 왜 비타민 D가 부족한가? 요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유전적 요인은 이 비타민 D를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비타민 D를 흡수하는 수용체 변이가 있어요. 그래서 흡수하는데 합성하는데 지장이 많습니다. 둘째는 생활습관, 실내 생활을 위주로 하죠. 아침에 출근할 때 차 타고 가고 종일 실내에 있다가 또 차 타고 퇴근하고.
그리고 이 비타민 D를 햇볕 보고 합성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우리가 햇볕을 보고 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30분 이상 완전 다 탈의를 하고 전신 탈의를 한마디로 빨가벗고, 예, 아주 강한 자외선에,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북유럽 사람들 웃통 벗고 막 바닷가에 누워있는 스타일.
예, 3, 40, 예, 그쵸. 3, 40분 이상 노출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자외선 양 자체가 위도를 따졌을 때 자외선 양 자체도 굉장히 부족하고요. 또 한국 사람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유전적인 그런 이유 때문에 비타민 D를 제대로 합성을 하지 못합니다.
비타민 D 수용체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비타민 D를 음식으로 섭취를 할 수 있느냐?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는 반드시 주사를 맞든 아니면 영양제로 보충을 하든 보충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비타민 D를 먹어야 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이제 유기농 비타민 D를 우리가 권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합성 비타민 D는 거의 빈 껍데기라 생각하면 흡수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유기농 비타민 D는 영양 패키지입니다. 건조 효모라든지 곡물이라든지 또 베리류 있죠. 스트로베리, 블루베리 하는 베리류는 같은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같이 따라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무리 먹어도 과하지 않아요. 네.
아무래도 이런 합성 제제가 아니기 때문에 유기농 제제이기 때문에 장기 복용할 때도 좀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비타민 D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칼슘 흡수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우리 몸의 건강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그것이 이제 5가지로 나눠서 얘기해 보면은, 첫째, 면역에서는 감염을 방어하고 염증을 제거합니다. 염증 억제죠. 염증을 억제하고, 뇌에 대해서는 우울 증상이 완화되고, 그 다음에 호르몬 대사에서는 인슐린 민감도와 성호르몬 균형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근골격계에서는 골밀도와 근육 회복력을 강화시키고, 그다음 자가 면역 질환에 있어서는 자가 면역 질환 비타민 D를 보충하면은 자가 면역 질환이 개선되고 발병의 위험을 낮춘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꼭 고함량 비타민 D를 먹어야 할까요?
보통 이제 우리가 책이나 어디 보면은 600에서 800 IU를 먹어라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서양 사람들 기준으로 한 거지, 아까 말했듯이 우리나라 사람들 같이 수용체에 변이가 있는 민족들은 800 IU 이거는 뭐 진짜 아까 말한 콩 하나를 먹는 거, 포도 하나를 먹는 것 같은 기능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처음에는 고용량으로 한 8주에서 12주간 복용하고, 그 다음에 안정이 되고 나면은 유지 용량을 찾아서 쭉 먹어줘야 됩니다.
네네. 네.
비타민 D의 중요성은 이제 누구든지 알게 됐으니까 앞으로 좀 신경 써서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내가 비타민 D가 부족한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물론 이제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를 해야 하지만 이것도 저희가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죠. 네.
네, 말씀을 드릴게요.
네.
첫째, 하루 햇볕 노출 시간이 20분 이하인 분. 두 번째, 평일 대부분 실내에서 생활하시는 분. 셋째, 마스크나 선크림 같이 이런 자외선 차단제를 상시 사용하시는 분. 그 다음에는 겨울에는 거의 햇빛을 못 본다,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잦은 피로와 근육통을 느끼시는 분. 그 다음에 감기나 호흡기 질환이 자주 온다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집중력 저하나 우울감이 생긴다 하시는 분. 그 다음에 골다공증이나 당뇨병, 자가면역 질환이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 BMI 25 이상인 분, 그리고 혈액 검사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
그래서 여기서 내가 해당 사항이 한 3개 밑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시면 양호하신 거고요. 4에서 6점 정도다 하면 중간 위험으로 검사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7점 이상이면 고위험군으로 볼 수 있고요. 당장 비타민 D를 섭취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몇 점 나오셨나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타민 D를 좀 안전하게 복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거든요. 그래서 흡수율을 좀 높이기 위해서는 우유랑 같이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 네.
기름기 있는 음식을 먹을 때 같이 먹는 것도 좋고, 예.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위벽 보호를 하기 위해서라도 이제 우유랑 같이 드시면 흡수율이 훨씬 올라가고요. 그리고 너무 심각하게 비타민 D가 수치가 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병원에서 주사제를 맞으시는 게 좀 빠른 그 혈중 농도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되고요.
주사제로
그리고 주사만 맞으면 되는 게 아니고 그 혈중 농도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양제로 계속해서 꾸준히 보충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한국인들은 그냥 태생적으로 비타민 D가 부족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만난 95%, 96%의 환자분들은 대부분 비타민 D 결핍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비타민 D를 먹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고함량 그리고 유기농으로 만든 비타민 D를 보충을 하시도록 권장을 해드립니다.
유기농 기반.
그러면 오늘 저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